어, 뭐야? 오! 뭐임? 웨스턴 브로즈. 어허. 딴따다단다다단단단단다라단다단단단단단. 오늘 저거 건전 업데이트 돼가지고 두 시간 전에 업데이트 하셨다고 합니다, 개발자님께서. 저거 좀 한번 봅시다. 어떻게 업데이트 되었는지. 자, 이 점 오 버전에선 어딨나? 몰라, 그냥 한글 번역본 보자. 모드층에서 저장했을 때 일 층 가면 보고 고침, 병미미 비밀방에서 spawn 안되게 변경, 뭐 남열쇠방 확률 조정, 확률 어떻게 조정했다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거는. 리즈키 has new transition, 에프엑스, 텔포할 때 효과, teleporting, 다른 방으로 텔레포트 될 때 조금 효과 바뀌었다고 하네. 악시온 버지 투? 도플거너 자리에 새로운 보스 추가?
어.
모드 사 점 오 층 변경점, 사 층에 사 점 오 층 방 입구 방 적들 주위에서 모드 사 점 오 층 적들로 바꿨다. 도플거너 지갈공명이 있던 자리 옮겼다. 육 층 가는 길 대장간 상점 지갈 사라짐, 도플거너 자리에 새로운 보스 추가, 오 층은 세르마누엘 보스방에서 새로운 보스방으로 옮겼다. 사 점 오 층 지갈 상자랑 검상 다른 사, 새로운 상자로 바뀌었다. 어우, 잠깐만, 좀 기대되는데? 뭐가 좀 맞나봐. 어, 이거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놓고 뭐 총 두 개도 추가됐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다른 모드, Garbage Collector. 건전하면서 이제 lag 많이 잡아먹잖아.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줄이는 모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이래저래 바뀌었다. 그래서 사 점 오 층까지 또 한번 가봐야 될 이유가 생겼다라는 거다. 파일럿 안 한 지 오래됐으니까 파일럿으로 살짝 사기친 것도 기대하면서 해보자. 아침부터 건전이다. 저런, 지금은 오후 세 시 반입니다. 아침이라고 하긴 뭐한 시간이죠. 저한테 있어서는 아침인 게 맞네요. 좀 힘드네. 이상하게 그렇게 많이 자는데 많이 자서 오히려 더 피곤해. 어쨌든 총이 두가 두 개 추가됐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총이 추가되는지는 역시나 설명을 못 봤었고. 하하 하하
어.
펑. 음, 진짜 new animation. mob이 보이죠? 어떤 mob인지. 몬스터가 보이고 그 다음 저기 폭탄. 좀 편안해졌습니다. Good. 한번 봅시다. <laughs> 귀엽다. 어. 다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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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어. 저런. 가자. 사 점 오 층에 어떻게 변했는지 좀 봅시다. 오잉? 오우. 어, 그냥 자동으로 가지네. New design. 오, nice. 어, 엘리베이터는 약간 좀 이렇게 보니까 좀 뜬금없긴 하네. 이제까지 엘리베이터는. New exit transition. I like it.
어, 뭐야? 오! 뭐임? 웨스턴 브로즈. 어허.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 방아쇠 형제들 그건 것 같아. 세 마리 버전. 어, 다른 애들도 빡쳐하는구만. 최대한 패턴 좀 볼까? 응, 싫어. 응, 안 봐. 이 단 빡침. 서부의 형제들. 음. 어, 총도 주네. 어, 어, 어. New gun. Black revolver. 어, 이거 총은 괜찮다. 아니, 나 안 괜찮다. 지금 데미지가 두 배라서 그렇구나. 아닌가? 이거 좋은 건가? 아닌데? 이거 되게 센 거 같은데? 아니, 디피는 당연히 못 들지. 어, 이게 되게 데미지 되게 강하네. 어, 이거 졸, 졸라 센데? 잠깐만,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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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걸린 적도 저주 안 걸린 데미지, 저주 안 걸린 체력으로 저거에서 데미지를 준다고 한 것 같은데? 어, 자체 은탄. 야, 이거 히트다, 히트. 어, 히, 트, 다, 히, 트. 이게 총이지, 그래. 어디 군터 같은 게 시발 총이요. 데미지 증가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은탄이 내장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t drops a special golden version if you kill them without taking damage. 아, 아까 한 대 맞아가지고. 음, Good. 어. 엥? 잠깐만. 적을 저주로 만들어버리네, 애초에. 어. 저주가 돼버리네. 어, 그러네. 저주로 만들어서 자체 은탄. 음, 그 소리구나. 확실히 리스크는 있는 총이네, 그러면. Lots of money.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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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얘는, 아, 보스는 또 저주가 안 되네. 어. 뽕따리, 뽕따리, 뽕따리. 이 상태에선 저주가 상승한다. 이. 들 때 상승이니까 내려놓으면 당연히 저주가 줄어들겠죠? 응? 엥? Where is doppelganger? Maybe here? Where is mimic Lay? Maybe here or here.
어.
뒤로 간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어라? 어, 상자 생긴 게 바뀌었네? 응? 오잉? 엥? 누나 폐업했다고? 왜? 패치 노트 읽었다고? 육 층 가는 길 대장간 상점 지갈 사라짐. 읽었는데 못 봤어. 가자. 음, 맞네. 여기서 도플거너 나오네. 뽕, 따리, 뽕, 따리, 뽕. 뚜, 뚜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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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루두. Oh yeah.
아! 배고파 배고파 총탄? 무조건 왼쪽으로 간다. 그렇지! 야, good! 더 찾아. 나머지는 고무라 가능하다고? Can broke chest 인데 우선 굳이 따볼 필요는 없잖아. 어, 따지 말고 갖다 버리고 저거 상자 전송기 사서 저거 하자. 아, 근데 한번 따봐도 되겠다. 혹시나 운세 체크. 따도 전송은 되거든요. 짠. 응, fuck you. 이거 삽시다. 열쇠 두 개지. 까비. 상자 전송기로 이거 보낼 수 있나 한번 보자.
응, 안 돼, 안 돼.
아, 아, 아하, 안 되는구만. 음. I don't think you could use that on the red chest either. 응? 아, 이거 쓸 줄 몰랐다고? 음흠. 좀 까비 아깝송이다. Anyway, now can break 어, this chest. Good. Junk junk junk. 따라라라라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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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다다. 저주? 테스트. 에이, 많이 뚫진 못하네. 그러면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걸 한번 써보고. 데미지가 약한 건 아니야. 어. 음... 어쨌든 업데이트 된 거 살펴봤습니다만 다음에는 저거 한번 해보죠. 이거 비격하고 저거 총 먹는 걸로. 황금총. 딱히 뭐 별건 없다? 생각보다 별건 없구만. 근데 아이템이 잘 안 나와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 사실 저 총이 사기긴 해. 어. 별거 없다고 말하긴 좀 애매해. 어. 램? Could you show how much RAM the game is using with task manager before you close it? Good. Looks like I got a bug from previous version fixed. That's normal. Good. 오늘도 역시나 사기를 치긴 했는데 오늘의 발견은 저 아이템입니다. 저 총. 새로운 이제 보스들과 다소 바뀐 이제 보스 서순이라든지 맵 구조라든지 그리고 transition 같은 것도 바뀌어 있고 어쨌든 good. Very good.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